공통적으로 겪게 되는 그 고비가 무엇인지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점수 이렇게 나왔는데 이제 인정하세요?
음.
안 되잖아요, 엄마표. 교육 불평등을 만드는 정보 비대칭 부숴버리겠습니다. 남기정입니다.
백시호입니다.
오늘은 엄마표 영어의 고비 넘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저희가 여태까지 지지배라면 하면서 어, 육백 분 정도가 사연을 남겨주셨어요. 근데 엄마표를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었는데 그분들이 한결같이 겪고 있는 고비들이 있더라고요.
음.
특정 시기가 도래하면은 공통적으로 어, 겪게 되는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 고비가 무엇인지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요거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겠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많이들 걱정하시는 게 이게 입시 영어랑 어떻게 연결이 될까가 고민이신데 이거에 대해서 속 시원한 해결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첫 번째 고비는 많이 하는 게 이제 아이가 어려요. 어, 영어를 거부해요. 집에서 이 엄마표를 하려는데 영어 자체를 거부해. 그럼 굉장히 좀 마음이 힘들 것 같아.
음. 저한테 이제 벌어지고 있는 일.
<laughs> 그렇죠.
저희 아이를 일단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유치원 다니고 있어요.
음.
저희 아이가 사실은 아, 한국어 발달이 느렸어요.
음, 음,
그래서 뭐 발달 치료 수업 같은 것도 받고 이랬는데 지금은 이제 한글책 같은 거 엄청 많이 읽으니까 원래는 발달 지연에 해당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상위 한 오 퍼센트가 됐더라고요.
음. 네. 그렇죠. <laughs> 그게 정말 이 짧은 시간에 일어난 거죠?
<laughs> 예, 예, 예. 한 일, 이 년 만에.
야, 아이들은 참 몰라요.
예, 진짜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영어를 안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제는 이제 어느 정도 한국어가 궤도에 올랐다 생각하고, 저는 사실은 본격적으로 하는 거는 한 내년 정도부터 하려고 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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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약간 지금 물밑 작업을 조금 하고 있거든요.
아, 물밑 작업을 또 들어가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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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아놓기.
아, 깔아놓기. <laughs>
굉장히 장기적으로 보고 하는 건데, 일 년 동안 영어에 대해서 약간 조금이라도 관심이나 긍정적인 마음을 좀 더 키워보겠다.
아, 긍정적인 마음. 이게 중요할 것 같네요.
예, 예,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 영어를 거부할 때가 있더라고요. 이제 제가 처음 시도했던 건 뭐냐면은 제가 이제 주말에만 거의 집에 있으니까 <laughs> 주말에는 영어로 얘기를 해보려고 했는데 어, 몇 마디 해보니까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네네.
어, 처음에라서 그런 거 했는데 어, 또 다음에 시도해보니까 또 하지 말라고 <laughs> 하더라고요. 아, 이건 안 되겠다.
<laughs>
그냥 얘기하는 건 안 되겠다. 왜냐? 한국어로 통하는 게 더 잘 통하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이들은 중요한 게 그건 것 같아요. 내용이 중요한 거고 소통이 중요한 건데 영어는 한국어보다 이제 제한적이니까 당연히 그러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해서 제가 하고 있는 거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소통, 소통. 음. 예.
아이가 영어를 거부했을 때 어떻게 하냐?
야.
저는 아이가 좋아하는 콘텐츠를 접하게 해줘요.
음.
예, 엄청난 공룡 팬이거든요. 저는 이제 하는 건 뭐냐면은 목욕할 때만 영어 영상을 보여줘요. 공룡을 좋아하니까 공룡 영상만 목욕할 때 한 이십 분? 이 정도 보여줘요.
아. 이 보니까 공간과 그 액션하고 그 특정한 그 영상을 매칭을 시키겠네요. 그래서 영상은 목욕할 때만 보는 거.
맞습니다. 저만 보면 목욕하자고. <laughs> 아니, 제가 보자마자 이제 내 목욕하자고 <laughs> 옷을 막 벗어요.
목욕! 목욕!
<laughs> 빨리 목욕하자고, 목욕하고 싶다 뭐 이래요.
<laughs>
<laughs> 이러는데 그때 공룡 영상 보여주거든요.
아.
근데 표현을 캐치해서 말을 하더라고요.
아, 그쵸.
예, 설명 이런 거 한 개도 안 하죠, 당연히.
예.
보여주기만 하는데 좀 따라하고 이러더라고요.
예.
네. 따라하는 표현이 맞아요, 또.
예.
예를 들어서 이제 스피노사우루스라고 있습니다. 근데 얘가 이제 원래 스피노사우루스라고만 했는데 영어 영상을 좀 보더니 어느 날은 뭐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예.
뭐 스파이노사우루스 뭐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게 되네. <laughs> 그리고 저를 딱 보는 거예요.
예.
스파이노사우루스 하고 저의 반응 보더라고요. 맞다는 사인은 내가 해줘야 되는 건가? 해갖고
<laughs>
<laughs> 해줬죠. 예. 정확하다고. 그러니까 조금씩 친해지고 있는 단계입니다. 책도 그냥 제가 그냥 일반적인 책 같은 거 영어로 읽어줘 봤거든요.
예. 예.
영어로 읽지 마. <laughs> 한글책 이러는데 어, 이제 공룡책 중에서 약간 컬러풀하고 이런 게 영어로 된 게 많더라고요.
예. 예. 예, 맞죠.
그래갖고 전에 못 봤던 컬러풀한 그런 공룡책들을 영어로 된 걸 보여주니까 그거는 또 관심 있게 보더라고요.
음.
네. Nine tiny dinosaurs are dozing by the pool. 음,
Dinosaur.
음, dinosaur. 키워드는 관심이다.
아.
좋아하는 콘텐츠를 제시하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좋아하는 콘텐츠를 좀 찾는 것도 중요하겠네요.
맞습니다. 이게 사, 상당히 품이 꽤 들어가긴 하는데, 그 뭐 제가 이제 최근에 한 거는 저기 중고 서점이 있더라고요.
예예. 음.
그 가든 파이브에 가면은 한 권당 뭐 삼천 원 이 정도에 고를 수 있는데 에이알 지수별로 해갖고 가서 그거 가서 보고 좀.
음음음. 음, 좋네요. 어? 음.
근데 물론 이제 모든 공룡책이라고 다 막 좋아하진 않더라고요. The tenth egg is cracking. Stomp through the swamp. 이거 봐. One sees a flying beast and then begins to run.
응.
그래서 이제 뭐 그 정도의 품은 우리가 팔 수 있다. 그리고 즐겁잖아요.
음음.
활동이고 하니까 그런 식으로 했고, 뭐 그 집 근처에 도서관이 하나 있더라고요.
음음. 예.
생겼어요.
예예.
그래갖고 거기 가서 이제 저희 구독자분도 한번 만나고 했는데 <laughs> 우연히 거기서 이제 무료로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예.
도서관이니까 아이들을 위한 공간이 따로 있더라고요. 가서 뭐 좀 시끄럽게 굴어도 돼요.
음.
왜냐면 다 시끄러워요.
어어.
거기는 애들 공간이라서.
애들 막 뒤집어지고 막 그러죠?
예, 예, 예. 거기 의자가 없고 그냥 바닥에 뭐 매트리스 깔아놓은 예, 뭐 이런 데인데 뭐 이렇게 보여주니까 뭐 그 중에서 좀 재밌어하는 건 몇 개 있더라고요.
예. 매트, 예, 매트. 음.
다 그런 건 아닌데 그런 거 찾는 게 중요하다.
예예. 예예.
그래서 핵심은 좋아하는 콘텐츠 찾기인데, 저는 사실은 지표 영어, 엄마표 아빠표의 장점이 이거라고 봐요.
음. 예. 아, 그쵸.
학원에서는 우리 아이에만 맞는 콘텐츠로 진행할 수가 없어요.
음. 어려워요. 쉽지 않죠.
예, 예, 같이 하는 거잖아요.
예, 같이 해야 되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아이한테만 최적화시켜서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게 어떻게 보면 지표 영어의 장점이다.
음. 그리고 아이가 어리잖아요.
네, 네,
근데 여기서 제가 느낀 건 뭐냐면은 이 집중력이 생기는 거예요.
음.
어떤 걸 좋아하는 거에 빠지면은 이 어린아이들도 그러니까 주변에 일어나는 일을 뭐 인지를 못할 정도로 빠져들게 되거든요.
음.
그래서 나중에 이게 뭐 어떤 거냐면 시험 볼 때 집중해가지고 할 수 있냐, 이게 연결이 돼요.
음.
그래서 굉장히 공부할 때 필요한 집중력이 이런 걸 통해서 또 만들어줄 수 있다.
근데 이제 뭐 아이가 지금 영어를 이제 뭐, 뭐 본격적으로 한다 이런 게 아니고요. 저희 애는 에이비씨도 가르친 적이 없어요.
그렇죠? 음, 음,
근데 이제 어디서 뭐 들어왔는지 뭐 몇 개 단어를 알고 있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저한테 막 얘기해요. 피시, 피시 <laughs> 뭐 이러길래 피시 <laughs> 뭐 이런 건데 숫자 같은 거 요새 관심 있어 하거든요. 그래서 뭐 영어로도 좀 알려줬어요.
오. 네.
뭐 원, 투, 쓰리, 포 이런 거 알려줬는데 그저 따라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뭐 예를 말씀드리면은 시리얼을 좋아해요.
네.
설탕 같은 게 많이 들어있으니까 개수에 제한을 두거든요.
네. 네.
원, 투, 쓰리 이게 하나씩 세면서 손에 놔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럼 이제 따라해요.
아.
How many do I have?
And two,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five.
나 좋아하네.
책 같은데 보면은 아이들이 읽는 책이 공룡책이더라도 숫자 같은 거를 약간은 어, 전달하려는 의도가 있는 것 같아요.
아. 바, 반학습 뭐 이런 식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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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식으로 숫자 같은 거는 조금 익혔어요.
한 덩이, 두 덩이, 세 덩이, 네 덩이, 다섯 덩이, 여섯 덩이, 일곱 덩이, 열 덩이, 아홉 덩이, 열 덩이.
음. Yay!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Two, three, four, five, six, ten.
Yay!
예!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지금 이 말씀을 들어보니까 뭐 크게 지금 기대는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기대는 안 하고 있고요. 이렇게 하려고 해요. 이제 아이한테 뭐 국어책, 영어책 이거 많이 읽을 수 있게만 해주면은, 그리고 그 자극적인 콘텐츠에 노출만 많이 안 시키면은 제 할 도리 다 했다 이렇게 생각해요.
네. 음. 음.
이제 영어 뭐 기대치를 말하면은 마음을 내려놓고 하는 거에 백분의 일만 습득하면 된다.
네. 음.
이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가 학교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저학년이에요.
네네.
그런데 이제 그림책은 좀 잘 어느 정도 읽다가 이 챕터 북, 즉 그림이 적어지고 글밥이 많아지는 챕터 북으로 못 넘어간다.
음. 아.
즉 다른 말로 하면 에이알 지수가 정체가 돼 있는 거. 요 고민은 정말 많이 받았어요, 저희가.
네.
유혹의 말도 있죠. 아, 단어를 잘 알면은 그거 극복할 수 있어.
음.
단어 공부해봐.
음. 음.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들으실 거예요.
음. 네. 그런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단어를 좀 이제 공부를 해서 이게 도움이 되는 케이스도 있더라고요.
네. 네.
근데 저는 부가 주를 잡아먹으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단어를 뭐 약간 좀 학습하는 게 도움이 되는 면이 있긴 한데 이거에 함몰이 돼갖고 단어 암기 같은 거를 주라고 생각하는 순간에 다른 게 좀 이상해진다라고 봐요. 사람이 마음이 가는 게 여러 개의 동시에 마음이 가기가 좀 힘들거든요. 집중할 수 있는 분야가 필요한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걸 책 읽기 중심인 상황에서 이게 중심이 단어 암기로 이게 넘어간다 이러면은 이게 약간 산으로 가는 느낌이 난다고 저는 봐요. 그래서 약간 조금씩 외우는 거 정도는 아이가 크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어 이거 도움이 되네? 유익한 활동이네? 이렇게 인식을 갖는 걸 유지하는 정도면은 괜찮은데 그게 아니라 진짜 힘들다, 이거 힘든데 지수 올리려면 이거 해야 되네?
음.
이렇게 약간 노동이라고 생각하는 의식이 지배적이게 마음에 자리 잡게 되면은 이거는 거의 뭐 포기하는 길로 거의 가는 수순이 아닌가.
지금 아이가 필요한 거는 단어를 몰라도, 일정 단어를 몰라도 그 내용과 그 지금 문맥을 통해서 그 글 안에서 어떤 의미를 가진지를 파악하는 능력을 배워가고 있는데, 만약에 그걸 인위적으로 그런 노력 없이 그냥 단어의 뜻을 던져주는 순간 아이들은 어떻게 되냐면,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어려운 글을 이해를 못해요. 그 방법을 잘 몰라요. 단어를 다 알아도 이해가 안 되는 글들이 많이 생겨나는 게 그런 겁니다.
그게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이게 단어는 진짜 끝이 없거든요. 단어 뭐 어휘집 뭐 시중에서 그 구할 수 있는 것 중에 진짜 극악의 난이도라고 하는 거, 그런 것들 만약에 다 외운다 쳐도 그래도 모르는 단어 많이 나올 거예요, 나중에. 근데 그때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럼? 유추력이 그만큼 중요한 거다.
네. 그리고 또 이제 약간의 어떻게 보면 유혹일 수 있죠. 문법을 통해서 문장의 구조를 익히면은 이해가 돼. 이렇게 또 말씀이 있어요.
이 사람이 이 직관적으로 그 문장 구조를 형성을 해요. 영어를 그냥 읽게 해도 영어를 하고 한국어를 읽게 해도 한국어 문장 구조를 머릿속에 형성을 합니다. 누가 이제 구조적으로 이거를 설명을 안 해줘도 이게 직접 하는 거예요. 학습, 이걸 접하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이게 하게 돼 있어요. 저기 한글 저기 읽을 때 통사론, 구문론 이런 거 통해서 안 배웠잖아요. 근데 문장 구조 다 파악하잖아요, 사람들이. 비슷한 원리예요. 영어도 그렇게 되거든요. 이 문장 구조에 대해서 확신이 없는데 약간 어렴풋하다. 그런 상황에서 뭐 한두 개, 몇 개 정도 정리해 주는 거 정도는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단어 학습이랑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이게 뭐 문장 구조 정리했더니 좀 효용이 있다, 있었다고 해서 이거에 함몰이 돼갖고 요것만 또 이제 주로 하려고 한다. 이 여기서부터 좀 망가진다. 글이랑 좀 멀어지게 된다. 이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아이들이 지금 그림책에서 챕터 북으로 넘어가는데 이 철학책이 아니에요. 한 단어 한 단어 모든 문장을 거의 완벽하게 해석을 하고 이해를 해야지 이 책이 이해되냐? 절대 아니거든요. 문장을 몰라도 충분히 이해가 되고 충분히 재밌게 읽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만들어 놓습니다, 아이들의 책을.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뭐 그 문장 문장을 뭐 한글로 해석해서 그걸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는 그거는 아니에요. 오히려 여기서는 진짜 필요한 거는 익숙해지고 이런 걸 어느 정도 스스로 할 수 있는 능력 아니면 그 기초를 쌓을 기, 기간이기 때문에 요거는 보조수단 아니면 피해야 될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일정 부분 효과가 있어요. 단어, 단어 공부하고 문법 공부하면 일정 부분 효과가 있는데 확률로 보면 초등학교 특히 저학년 같은 경우는 이런 거를 하면은 아이들이 책을 읽을 확률이 떨어진, 떨어집니다.
음.
그래서, 그래서 또 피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우리 학원에서 직접 봐도 그렇고 여태까지 뭐 우리가 그냥 마-, 마주쳤던 친구들 봐도 그렇고 이 저희 사연 보내주신 뭐 몇백 명 분들을 봐도 그렇고 진짜 영어 실력이 좋은 친구들은 이 구조적인 방식을 주로 해서 배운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네. 네.
사실은 다 그냥 책 많이 읽고 이런 식으로 해서 잘하는 거지, 단어랑 문법이 주가 돼서 배웠는데 영어를 잘한다, 어린 나이에 잘한다, 없어요 사실은. 이거를 어떻게 넘기면 좋을까요?
이거를 사실상 넘긴다는 생각을 버리시면 좋겠어요. 이걸 극복해야 된다. 이거는 어떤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된다. 글밥이 많은 책을 읽어야 된다. 이 생각을 하는 순간 어려워진다. 그래서 여유를 한 번 더, 여기서도 여유가 좀 필요한 거라고 보고요. 네. 특별히 모국어가 아닌 외국어로서 이제 접하는 아이들은 이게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다. 즉, 어, 쉽게 말하면 에이알 지수가 미국 학년과 매칭을 해서 아마 거기 스탠다드가 있을 거예요. 어떤 기준이 있습니다. 학습 기준. 그 기준에 맞춰서 만들어 놨는데, 근데 우리 아이들은 이제 학교에서 영어를 대화하는 것도 아니고 듣는 것도 아니잖아요. 노출이 적은 상태에서 지금 에이알 지수 뭐 일, 이, 삼 이렇게 넘어가는 게 이게 굉장히 어렵고 오래 걸릴 수 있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과정에서 필요한 게 엄청나게 많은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유추입니다. 지금 그림을 보면 좀 알려주잖아요. 글로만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 그림 자체가 주어지는 상태에서 많이 도와주는 거잖아요. 이런 도와주는 상태에서는 단어가 좀 몰라도 내용을 파악할 수가 있고 이게 수월합니다. 그런데 이게 챕터 북으로 넘어가는 순간 그림 수가 줄어드니까 스스로 단어를 가지고 머릿속에 그림을 그려야 되는 거예요. 이 넘어가는 게 좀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에이알 지수가 뭐 일 점이 넘어, 넘- 높아져야 되니까 일 년 안에 해야 돼. 이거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이 년이 걸릴 수 있고 삼 년이 걸릴 수도 있어요. 열심히 하고 매일매일 책을 읽는다고 해도. 그러면 그 사이에 발전이 없냐? 아닙니다. 그 매 순간순간마다 아주 중요하고 어떻게 보면 공부의 핵심인 단어를 가지고 이 문맥에 맞게끔 뜻을 찾아가는 훈련이 되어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유를 가지고 같은 에이알 지수의 책을 꾸준히 읽는다. 아이가 재미있고 집중해서 읽기만 하면 그거로 지표를 삼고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다음은 세 번째 고비인데요. 이 현상은, 이 고비는 주로 초등 고학년 정도에 많이 나타납니다. 입시 영어를 위해서 이제는 학원에 보내야 할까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이거에 대해서.
입시 영어라는 단어는 누가 만들었는지 참 궁금해요. 이거는 약간 마케팅 수단이라고 저는 좀 봅니다. 이게 아이들이 영어를 잘하고 나중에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단계를 정확히 표현한 건 아니라고 저는 봐요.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지금 많은 시험들이 뭘 요구하냐, 얼마나 잘 읽고 그 뜻을 잘 파악하냐, 이것이 핵심적인 부분이에요. 그 즉 독해라는 것이 가장 좀 난이도가 어려운 편이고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상당 부분이. 그런데 그걸 잘 하려면은 뭘 해야 되냐? 책을 잘 읽어야 돼요. 책을 많이 읽었고 자연스럽게 책을 읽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게 뭡니까? 그게 이제 엄마표 아니에요. 엄마표의 핵심이 또 책 읽기니까 딱 맞아 떨어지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이제 학원의 입장에서는 그게 아니라 무엇인가 하나를 만들어 가지고 학원에서만 줄 수 있는 무엇인가를 형성한 다음에 그걸 푸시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입시 영어, 그리고 입시 영어의 특별한 점, 즉 학원에서 할 수 있는 그런 교육 방법을 자꾸 바깥으로 보내고 광고를 하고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약간 엄마표를 약간 폄하하는 그런 구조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거에 한몫한 것이 중학교 내신 문제의 특성이에요. 이게 딱 들어맞은 거예요. 그게 맞물려 갖고. 중학교 내신 문제의 특성이 대부분 학교에 어떻습니까? 다 문법이 굉장히 현학적인 문법이 나와요. 이거는 뭐 원어민이 와서 풀어도 한 반타작 할 만한 것들이 잔뜩 내거든요. 그러니까 이 시험이라는 게 이런 인식이 있잖아요. 사람들이 객관적인 지표다. 그런데 이 엄마표로 했던 친구들 중에 상당수가 이 흔히 말하는 K문법이라는 거에 약해요. 왜냐, 이거는 사실은 실용문법이 아니에요. 아예 접점이 없는 건 아닌데 실용적인 영어 구사력만 있어서는 이 K문법을 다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점수 이렇게 나왔는데 이제 인정하세요? 안 되잖아요, 엄마표.
왜, 웬만한 대학 교육을 받, 받은 이제 영미권에서 받은 사람이 문제를 풀면 다 맞춰야 될 거 아니에요. 중학교 문법 문제인데 다 못 맞춰요. K 문법을 지도하시는 한국 선생님한테 물어보면 이게 맞다는 거예요. 한국에서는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야. 아 뭐야, 난 평생 영어하고 난 영미권 국가에서 대학교 나왔는데 이거는 아닌데? 근데 그게 맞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 상황을 어떻게 보면은 학원들이 좀 이용한다고 저는 보거든요. 근데 영어의 본질, 즉 본질이라는 건 나중에 뭐 수능 잘 보고 그 이후에 영어를 통해서 뭐 의사소통하고 이런 거랑은 좀 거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느, 어느 식으로 이제 오냐면 레벨 테스트를 보죠. 레벨 테스트 본 다음에 주로 하는 얘기가 지금 아이의 문법과 단어가 부족한다. 그래서 단어 시험을 보고 단어 공부를 하고 문법을 공부를 해야 된다. 이제 한국식 K 문법을 공부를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이제 입시 영어로 많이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초등학교 고 학년 때는 입시 영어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가 지금 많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은 이게 고비잖아요.
네.
많은, 많은 분들이 느끼시기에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요?
어, 저희가 지금 생각하는 거는 좋아요. K 문법도 영어 문법이기 때문에 영어를 통해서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전제 조건이 있어요. 전제 조건은 품사랑 문장 구성 요소를 그냥 이론적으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글을 통해서 글을 보면 그걸 분석해낼 수 있는 능력, 즉 글 속에서 어떤 게 명사고 어떤 게 동사고 어떤 게 형용사인지 찾을 수 있고 어떤 것이 주어고 어떤 것이 동사고 어떤 것이 목적어인지를 실질적으로 찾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 이것이 있으면 K 문법도 대부분 아주 지엽적인 걸 제외하고는 맞출 수 있고, 제가 봤을 때는 학군지인 대치동 주변에서도 충분히 A등급 이상을 맞을 수가 있다. 품사랑 문장 구성 요소가 돼서 쉬운 글을 던져주면 구십 퍼센트에 가깝게 맞출 수 있는 아이들은.
음. 사실은 중학교에만 단기적으로 나오는 그런 콘텐츠에 함몰되지 않고 대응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음, 요 사춘기라는 정말 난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또 중요하다 보는 게 그 시기가 도래하기 전에 부모님이 아이를 어떻게 대하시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자, 아이가 만약에 내면에 나는 싫은데 엄마 혹은 아빠 때문에 이걸 하고 있어. 이 의식이 원래 자리 잡았던 아이인데 사춘기가 도래하면 이게 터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춘기가 도래하기 전에 아이한테 이런 의식을 길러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엄마 아빠가 영향력을 발휘하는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네가 스스로 하는 부분이 커 라는 의식을 스스로 갖게 해주면 좋을 것 같고, 실제로도 그래야 된다고 생각해요. 자기가 스스로 선택하는 부분이 있어야 된다.
음, 음.
그리고 재미를 발견을 해야 된다. 특히나 사춘기 요 아주 극악의 시기가 오기 전에 이 영어를 통해서 콘텐츠를 접하는 것이 얼마나 나의 삶을 풍요롭게 해주고 감정적으로 충만하고 지식적으로 나를 충족시켜 줄 수 있는지를 이거를 겪고서 느낀 사람은 요 사-, 사춘기가 와도 좀 이제 데미지가 좀 약할 거예요.
음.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실제로 그런 거를 보잖아요. 아이들 할 때. 뭐 사춘기인데 부모님은 뭐 공부해, 뭐 어떤 과목 공부해 하면 안 하는데 자기는 그 영어로 유튜-, 유튜브 같은 거 보면서 뭐 에이아이 관심이 있으니까 요새 에이아이가 어느 수준에까지 맞는지를 영어로 설명하는 콘텐츠 같은 거 요새 보고 있다, 뭐 이렇게 말을 하고 하기도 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이런 기반을 잡아주는 게 좋다.
그러지 않을 경우도 있잖아요.
음.
별 흥미가 없었고 영어 공부도 뭐 많이 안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사춘기가 됐어요. 그러면 뭔가 좀 방법이 있을까요?
저는 이게 거의 이제 저희 고민 중에서 거의 난이도가 극상위를 차지한다.
최, 최상급, 최상급.
예, 이렇게 보는데요.
네.
이거는 사실 엄청 난제다.
네.
예. 이 친구들이 한글로 된 책도 읽어본 적이 거의 없었다. 그러면은 영어로 된 책을 그렇게 막 읽을까? 이건 힘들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스스로 진득하게 앉아갖고 이렇게 써있는 책을 한글로도 못 읽는데 수업을 들어서 이 친구들이 뭐 국어나 영어를 잘하게 될까? 저는 이거는 확률이 굉장히 낮다고 봐요. 확률이 낮기 때문에 사실은 힘들다. 상책은 여기 안 가는 거예요. 이, 정-, 이 정도까지. 근데 어, 어쩔 수 없이 이제 이거를 이제 해야 된다 하면은 만약에 제 지인이나 친척이나 이런 상황이다. 근데 어떻게든 뭐 저한테 도와달라고 왔다 하면은 저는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일단은 자리에 앉아서 핸드폰 아예 차단. 그리고 한글 책만 읽자. 이걸 할 것 같아요.
네, 한글책으로 시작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아무 핸드폰, 뭐 컴퓨터, 영상, 뭐 외부의 개입 아무것도 없이 정말 이제 정적이고 약간 고요한 분위기에서 책만 읽기. 요거가 안 된다. 그러면은 사실은 공부를 진로로 안 보는 게 낫다.
음.
이렇게 봐요. 이거는 견적이 안 나와요. 사실은.
음.
방법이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없어요.
음.
혼자 차분하게 한글로 된 글도 못 읽는다. 글은 뭐 어떤 종류든 상관없어요. 뭐 초등학교 뭐 지금 중학생인데 초등학교 일 학년 수준의 글을 보든 상관없어요.
네.
그냥 볼 수가 있으면 돼요.
음.
근데 이게 안 된다. 그러면은 저는 진짜 뭐 제 뭐 친척이다 하면은 공부로 가는 건 안 맞는 길이다 이렇게 말해줄 것 같아요. 영어는 나중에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리고 좀 이제 성공 확률을 높이려면은 이 상황이면은 아, 시간을 잊으세요. 어떤 때까지 뭘 만들겠다 이거는 아예 잊으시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단계가 지금 이게 굉장히 좋은 예를 들으셨는데 앉아서 몇 시간씩 대부분의 시간을 무엇인가 책을 일정 부분 이- 집중해서 읽을 수가 있냐, 그것이 미래를 가늠하는 것이지 이거를 뭐 중삼 때까지 어느 정도의 책을 읽어야 되고 어느 정도 점수가 나와야 돼, 이거는 별개 문제, 그 다음 단계예요. 아예 생각을 할 필요가 없어요. 이게 안 되면, 이게 앉아가지고 챙기는 게 안 되면 아무것도 뭐 그 상관이 없거든요.
그 집에 재력이 있는데 사실 뭐 돈 많은 집안이다 하는데 진짜 뭐 책 같은 거랑 굉장히 멀게 살아온 친구들이 저는 직접 목격한 친구들이 있었어요.
예. 예. 예, 예. 예, 무슨 맞아요. 예, 저도 있어요.
뭐 과목당 한 과목당 한 일, 이백만, 일, 이백만 원 정도씩 하는 과, 과외를 여러 과목 붙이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도 안 돼요.
예, 안 돼요.
예. 그렇게 해서 된 걸 본 적이 없어요, 제가. 그러면 뭐 저희 채널 이름이 뭐 내부 고발자잖아요. 저희가 만드는 콘텐츠가 왜 내부 고발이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요거에 대해서 뭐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어, 영어를 진짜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영어로 된 책을 많이 읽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수의 학원들에서는 이거는 반대로 가거든요.
네.
책 읽기가 아예 없어요. 문제만 풀어요. 이런 학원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게 문제가 있다라고 말하는 게 저희의 목소리예요.
음.
그리고 이제 저희는 실은 학원을 하고 있는데 상당수의 경우에 이제 엄마표 영어라고 하는 집에서 지도하는 거를 응원을 많이 하잖아요.
네. 네.
왜냐? 좋은 방법이니까.
음. 그래서 이제 학원 업계 구조상 그 소위 입시 영어라는 이제 단어를 만들어 가지고 그걸 이제 푸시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그게 이제 부모님들이 듣기에는 좀 이해가 쉽고 좀 맞는 것 같고, 왜냐 마, 많은 경우는 이제 부모님들께서 그 세대에는 그걸 통해서 좀 공부를 잘한 분들도 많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근데 지금 현재의 현실하고는 좀 격이 있어요. 그래서 많은 경우 이제 학원들이 잘 팔리는 걸 파는 거지 그 아이들한테 가장 좋은 방법을 제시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과거의 시험 문제나 뭐 영어를 생각하시고 지금 아이들이 하게 될 뭐 영어나 영어 시험 같은 거를 해석하시면은 이거는 구도가 전혀 맞지 않는다. 패러다임이 완전 바뀌었어요.
음.
그래서 과거에 했던 방식이 이제 직접 경험하셨던 분들은 효과가 나름 있었으니까 그 방법에 약간 안정감을 느끼시고 그 방법으로 아이들을 지도하시려고 하는 경향이 계신 분들이 꽤 많아요. 하지만 그 방법으로 갈 수 있는 거, 흔히 말하는 전통적인 영어 학습 방법으로 갈 수 있는 수준은 한계가 있어요. 진짜 잘한다고 평가받는 수준까지 갈 수가 없어요. 그 방법은 보조적으로 조금 사용했을 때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방법의 전환, 그 다른 방법 중에 가장 효과가 많이 검증되어 있는 게 영어 원서 책 읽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엄마표 영어의 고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이 정도로 할까요? 네. 감사합니다.